여러분, 벌써 온도가 30도를 넘나들고 있어요. 그런데 작년에 품절대란이었던 그 아이템들 기억나시죠? 올해도 벌써 재고가 줄어들고 있다는 소식이. 미리 준비 안 하면 진짜 후회할 여름 필수템 4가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1순위 휴대용 목걸이 선풍기. 첫 번째, 작년 여름 완전 대박이었던 목걸이 선풍기예요. 손 안 쓰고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서 지하철, 버스에서 진짜 생명줄이에요. 무음 모드라서 사무실에서도 오케이. USB 충전식이라 하루 종일 사용 가능. 이거 없이 여름 나신 분들 진짜 후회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마스크 쓰고 다닐 때는 정말 답답하잖아요? 2순위 쿨매트 쿨베개. 두 번째는 밤잠 못 자는 분들의 구세주. 에어컨 없어도 체감 온도 5도 차이. 접촉 냉감 소재로 즉시 시원함. 세탁 가능해서 위생적. 전기료 걱정 지하로. 제가 진짜 써봤는데요. 첫날 밤에 너무 시원해서 깜짝 놀랐어요. 특히 베개는 머리가 뜨거워서 잠 못 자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 3순위 대용량 얼음 트레이. 세 번째, 의외로 이게 제일 중요할 수도 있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집에서 만들기. 한 번에 24개씩 대량 생산. 실리콘 소재라 얼음 빼기 쉬움. 냉동실 공간 효율 최대화. 카페 가지 않고도 집에서 시원한 음료 무제한. 여름에 얼음 떨어지면 진짜 절망적이잖아요. 4순위 휴대용 미스트 선풍기. 마지막은 야외 활동 필수템. 물 분사 선풍기 2인 1. 캠핑, 페스티벌, 놀이공원에서 필수. 2000마 대용량 배터리. 물통 분리형으로 청소 간편. 야외에서 더위에 지쳐있을 때 이거 하나면 주변 사람들이 다 부러워해요. 진짜 오아시스 느낌. 이 네 가지 아이템들 작년에도 6-7월 되면 다 품절됐었거든요. 특히 1, 2순위는 정말 빨리 없어져요. 미리 준비하셔서 올 여름은 시원하게 보내세요. 쿠팡에서 지금 바로 검색하시면 되고요. 가격 비교해보시고 리뷰 꼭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영상 도움됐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